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는 1절의 말씀은 정확하게 그 의미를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떡은 곡물로 만든 빵일 수도 있고 음식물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빵을 물에 던지는 것은 구제를 위한 자선행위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해상무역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혹은 내가 가진 것들을 투자함에 있어서 모험을 감행하라는 말이거나 경솔함, 비합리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여러 해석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떡을 물 위에 던지는 행위 자체에 대한 반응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하는 것인지 기대하지 않고 하는 행동인지도 모호한 구절입니다. 대신 2절의 내용과 함께 생각하면 내가 알 수 없는 일들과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 대비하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삶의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여 대비하는 것이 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 오늘 여기에서 평범하면서도 다채로운 일상을 성실하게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즉 오늘을 정직하고 충실하게 말과 행동을 절제하며 분별력을 잃지 않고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동시에 자신의 한계를 아는 사람이기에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자신의 생각을 일반화하거나 절대화하는 우를 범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삶을 직면하는 용기를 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불확실한 삶을 하나님이 선사하신 기회로 여기며 살아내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